저 시작해도 되나요? 네. 피엠과 네 번째 결혼한 강화에서 온 박서현입니다. <laughs> 네 번째 결혼인 거는 제가 드림보드를 발표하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네일샵에서 홍동주 대표님이 오셔서 강의를 해주신 적이 있었는데, 이때가 가장 큰 월급을 받아볼 때 백이십팔만 원의 수입을 받았던 게 홍동주 대표님 때문이어서, 첫 번째가 팔월에 이십 명, 시월에 오십 명 네일샵에서 홍중님, 홍동주 대표님 강의를 진행하고 싶어서 처음으로 이제, 어, 꿈꾸는 걸 썼고요. 아니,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제가, 어, 명품 가방을 가지고 있는 게 한 번도 진짜를 사본 적이 없이 가짜만 들고 다녀도 남들이 진짜인 줄 알더라고요. 다행히도. 그래서 내년 제 생일 선물에는 스스로에게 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주자 싶어서 썼고요. 저희 스폰서님 박가은 사장님이 춘천에서 지금까지 강화로 포기하지 않고 와주셔서 이번에 십이월에 인터, 윈터 리더십을 반드시 같이 가겠다고 다짐을 해서 저희 스폰서님 사진을 넣었고요. 엄마 아빠랑 같이, 엄마 아빠가 고모가 미국에 계신데 한 번도 가보신 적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칠 년 부모님과 미국 여행에 오천만 원을 들고 고모를 만나러 가겠다고 썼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는 강화도에 있는 백 평짜리 대지에 사십오 평짜리 집이 사억 구천이에요. 강화니까 이 정도 집이 가, 가능한 건데도 불구하고 살 수 있는 능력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매물 나온 거 보고 가서 직접 이 집을 갖고 싶어서 사진을 찍었고요. 그 안에 인테리어는 더 잘 되어 있는 걸 제가 이제 유튜브로 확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썼고, 제가 네일샵에서 강아, 고양이를 키우다가 알러지 때문에 고양이를 친구네 집으로 보냈는데 그 고양이가 일 년여 만에 저한테 다시 찾아온 거예요. 네일샵으로. 뼈밖에 안 남은 채로 찾아온 고양이를 제가 이제 평생 얘만큼은 데리고 살아야겠다 싶어서 이제 손님들한테 알러지가 있으면 손님들을 못 오게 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근데 다행히도 손님들이 알러지약을 드시면서 와주시더라고요. 그 사정을 알고, 그래서 제가 유기묘, 어, 고양이들을 오십 마리 후원하고 싶어서, 그건 이천이십 년도에 이것도 다 여력이 있어서 또 후원할 수 있는 거니까 유기묘 센터에 후원하고 싶어서 썼고요. 제가 중학교에서 지금 방과후 네일아트 수업을 하고 있는데 강화에 여력과 환경 때문에 강사들이 들어오지 않아서 외부에서 강사를 유입해야 되는데 외부에서 하루씩밖에 강, 강의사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랑 다른 중학교가 방과후 수업을 계속 요청이 들어오는데 제가 지금 또 그 또한 여력이 안 돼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못해서 지금 중학, 여중학교라는 학교에서 다 한 군데밖에 못하고 있는데, 제가 그것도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중고등학교 강화도에 있는 학교 네 곳까지는 방과후 수업을 하고 싶어서 썼고요. 제가 얼마 전 작년 작년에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성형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눈, 코, 턱 이걸 다 견적을 봤더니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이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형도 너무 하고 싶어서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얼굴에 한번 천오백만 원 정도는 쓰고 싶다. 네, 이제 이렇게 썼고요. 제가 제가 그 네 번째만 그럼 설명할게요. 제가 육신의 결혼을 이십 대 때 세 번이라는 실패를 하면서 어, 너무 많은 빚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도 네일샵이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일할 수밖에 없는 사이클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세 번째 이혼이 다 오 년 전밖에 안 돼서 오 년 동안 사억이라는 돈을 지금 갚아가고 있고, 지금도 일억이란 빚이 아직은 남아있지만 많이 갚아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다니는 교회를 다니면서, 어, 많이 제가 치유를 받았어요. 내 삶도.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를 지금까지 꾸준히 다니고 있는 것도 모든 게 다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또 많이 회복되면서, 제가 그래서 이제 피엠을 만나면서는 이제 육과 영과 모든 것들이 더 풍요로워지기를 원해서 이제 피엠과 네 번째 결혼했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